안심 두 개 살치 하나 먼저 시키자.
가운데 있는 뿌리채소는 초서참이라는 이름의 뿌리채소예요.
네. 네.
찍어서 괜찮으시다면 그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준비해드린 부위는 안심입니다. 소고기 중에 가장 담백하고 부드러운 부위이고요. 드실 때는 뭐 와사비 올려서 소금 찍어 드시거나 아니면 소금만 찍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겠다. 맛있어?
예, 주세요.
네.
맛있어.
안심 미쳤지 않아?
너무 부드러워.
어떻게 조금 덜 익혀도 될 것 같아. 좀
음, 더 익혀도 될 것 같아.
이번에는 살짝만 덜 익혀주시면 덜, 네.
더 익혀드릴까요? 덜
맛있어? 김치율리 소스 맛있나 보네?
어, 스테이크 먹는 것 같아. 고기 먹고.
음,
살치 먹어봐야 알겠지만, 아예 다른 거 하나 먹고.
음, 맛있어. 맛,
빨리 시켜야 돼.
뭐 시킬까?
기름진 고기가 좋으실까요? 아니면 좀 담백한 고기가 좋으실까요?
나 둘 다 너무 좋았는데, 일단 살치는 하나 더 시키는 거 같고요.
일단 뭐 같이 시키셔도 되고요. 아니면 캐릭터가 비슷한 꽃갈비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살치 하나랑 꽃갈비 하나. 그 캐릭터가 좋긴 한 것 같아.
기름진 거?
어. 이제 이렇게 하면 돼.
많이 먹네. 이렇게. 맛있어.
괜찮으세요?
너무 좋은데요?
기름지고 부드러운 걸 선호하시는 거예요. 식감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맛있어?
제대로 가야지.
헛갈비살 준비해드리고요. 방금 드신 살치살이랑 비슷한 캐릭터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내가 더 드셔보세요.
고기 드실만 하세요?
응.
너무 좋네요.
<laughs>
이제 슬슬 배부르시죠?
네.
<laughs> 드시는 속도가 좀 늦어졌어요.
혹시라도 사이드 필요하시면 지금 시켜서 같이 드시는 게 좋거든요.
네. 네.
저희 그 파밥이란 메뉴가 있어요. 고기 초밥처럼 드실 수 있는 메뉴인데 기름진 고기랑 같이 드시면 돼요.
네. 그럼 파밥 하나 주시겠어요?
하나를 두 개로 좀 나눠드려도 될까요?
어, 네. 감사합니다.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드실 때는 밥은 먼저 뜨시고 고기 이어서 준비해드릴게요.
와, 입에서 파는 같이 먹으면 괜찮나?
응. 밥만 먹었어?
아니, 살짝 먹어봤어.
먹어볼게, 먼저.
그래라.
오, 미안해.
떨어뜨렸으면은,
괜찮으세요?
네. 이 타이밍에 딱 적절한 신유추랑 같이 초밥처럼 먹어도 맛있지만
응. 많이 맛있어? 안 흘렸지?
안 흘린 것 같아요.
밥 어떠세요? 괜찮으세요?
너무 좋은 타이밍에 주셔가지고.
그래요? 네, 물릴 것 같아서 원래 고기만 먹으면 물리거든요.
네. 네.
이 속을 익히는 게 너무 어려워서 겉에.
맛있어.
캔들들이.
무슨 소리야. 음, 맛이 달라. 어때? 맛있는 것 같아?
응, 오, 어,
맛있어? 뭐가 더 맛있어? 이게 더 맛있어?
응. 짝이네.
둘 다 맛있어, 근데.
얘가 좀 더 떫, 떫고 얘가 좀 더 가벼운 느낌?
응.
자, 고기 먹고 우리 이제 어디 가?
응?
어디 가지? 그게 좋은가 봐. <laughs> 가져가, 가져가.
자기는 그게 나아. 똑같아?
응. 응. 왜 아프나지? 아우, 은행 짱 많아. <laughs> 간단하게 한잔하러 가는 중이에요.
아우.
아, 아우, 냄새.
아우.
아, 가을은 좋은데 이 은행이 너무 싫어.
그러니까. 조심해.
응. 초코비. 오, 제발. 아이씨. 아, 왜 놓냐고.
아씨.
잘하면 될 듯. 오.
아, 될 것 같은데. 이래서, 이래서.
한 번 남은 거 아니야?
열받아.
뭐 먹지? 오늘도. 시리야, 나와. 나와. 에헤. 산책 나세요. 비 안 와서. 비 안 올 때 나는 눈치 게임. 안 돼. 으.
야, 그거다. 인스타 삼백육십.
왜?
그거 이번 완전 작고 예쁘게 나왔던데?
와. <laughs> 맛있어? 부드럽구만. 근데 이렇게 낮에 곱창 먹는 건 또 처음이야.
시간을 역해. <laughs> 이러고 마지막에 카페 가면 개웃긴 거야.
아, 다들 결혼을 해버리는구만. 나도 난자 올려야 되나?
근데 나는 결혼하고 살짝 하긴 했다.
마, 친구가 하트 만들어줬어요.
한번 찾아봐야 돼.
음. 맛있다. 음, 아, 나는 비 올 줄 알고 오늘 신발 이거 신고 왔더니만은 안 오네?
몰라. 이거 작은 우산 챙겨왔는데. 근데 일단 자리부터 찾자. 어, 밑에 아까 자리 없던데? 왜 이러는 거죠? <laughs> 언니 너무 치마가 짧아요. 제 눈 좀 보호해주세요. 어디 앉을래? 좀 사람 적은 데는 저쪽. 와, 이거 뭐야?
어이씨. 왜 이러세요? 나 포카치아 좋아해. 어떡해, 우리? 뭐 먹어야 돼?
케이크가 더 좋아? 아니면 빵이 더 좋아?
빵이 더 좋긴 해.
빵 먹자.
이거 왜 이렇게 녹음이 되는 건지 모르겠어.
되는 거 아니야?
녹음이란다.
그 녹화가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고?
어.
일 인 이유가 있겠지?
어, 일 인 이유가 있겠지? 맛있을 것 같아.
됐어?
빵. <laughs> 진짜 있기래요. 못 써, 근데?
어, 이제 너가 선택해야 돼. 부, 자, 될 거야. 곱창 먹고, 커피, 커피, 포카치아, 퀴나마.
잘하네.
대박? 근데 사실 그런 거 맛, 무슨 커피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술 먹고 커피 먹고. 아주 바람직한 식습관이에요.
또 술 마시러 갈 거예요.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이러고 이렇게 지영이를 위해서
어이없네.
안 먹어봐?
다 자르면 같이 먹게. 나 이렇게 몰상식한 애가 아니거든.
그냥 그럼 맛이 궁금해서 너한테 기미 성공시키는 건데?
다 자르면 먹어볼게. <laughs> 기미할게, 내가.
됐어.
아. 오, 그린 올리브도 들어있다.
그린 좋아.
토마토.
음, 음, 촉촉한데?
맛있어? 음, 너가 그 반응할 정도로 맛있는 거야? 음, 역시 풋파시아는 맛있어.
그치?
이것 좀 먹어봐.
뭔가? 알죠?
음, 커피랑 딱이야. 달달. 이거 맛있다.
피나망. 뭔가 나 되게 바삭바삭할 줄 알았는데 아니네.
그건 아닌데 맛있어.
우리 이거 먹고는 어디 가요?
어디 가지?
비 좀 그쳤으면 좋겠는데. 아, 고쳤나? 아닌가?
아니, 오다 말다 그러는 것 같아.
분무기처럼 오고 있나? 아, 우산 쓰고 다닌다. 저희 경복궁? 왜 경복궁 맞지?
경복궁.
경복, 경, <laughs> 발음이 안 돼. 경복궁 왔어요. <laughs> 어머, 머리가 축 가라앉았네? 관광 왔어, 나.
서울 촌년.
<laughs>
아, 흐려서 진짜 아쉽다.
이렇게 하면 보이나?
그래서 그런 거 아닐까? 이게 왕이랑.
연애하는 거야?
어.
그죠.
깊어 보이는데?
쟤 뭔데? 두루미야? 귀여워. 왜 혼자 있어? 원래 저런 애들 약간 짝짓고 다녀야 되지 않아? 좀 기괴하다, 근데. 너무 얇게 생겨가지고. 제 생일 편지 써주고 있어요.
강매, 강매.
강매라니.
강매라기보다는 강글?
저는 이거 사서 핸드폰에 붙였어. 오, 잘 그렸는데.
나는 나쁘지 않아.
지금 읽어봐?
너 하고 싶은 대로
오, 고마워. 뭐야, 왜 이렇게 좋게 써줘?
해. 왜? 나쁘게 써주길 바랬지. 써주는 김에 정성스레 써줘야지.
고마워. 내가 열심히 잘랐어. 맛있게 먹어라. 읽어볼게. 와, 감동이야.
울어, 얼른.
고마워. 편지 오랜만에 받네. 아주 좋습니다. 고마워, 고마워. 최고의 선물이야. 저희는 놀다 갈게요.
<laughs> 왜 도망가세요? 잘 가. 조심히 가. 빠이빠이.